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로 들어오세요. 저 세인잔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 그때 밤에 지나가서 어, 볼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때 저녁 식사만 간단하게 하고 안, 갔었는데 지금 낮에 아침에 도착해서 지금 커피 마시러 커피 한 잔 먼저 하고, 여기저기 공간은 많은데요. 아, 공간은 다 좋네. 라떼는 좀 진해야 맛있어.
음, 라떼는 좀 진하고 우유를 좀 넣었어야 돼.
여기는 bake는 안 하는 것 같아서.
아니, 토스트가 있는데 오늘 안 한대.
음,
음,
요거 헬리팩스에서 사온 그때 이틀 됐나?
음, 음, 괜찮아.
그래도 뭐, 음, 이틀 돼도 맛있는 빵은 맛있는 빵이야.
음, 맛있어.
어차피 슈퍼마켓에서 사도 이틀 된 거는 내가 공장에서 산 건데.
음, 이건 먹어봐.
그래서 아무것도 안 먹긴 그래서 펌킨 타르트.
음, 먹어봐. 괜찮아.
근데 커피는 좀 진한 편이라고.
맛있어.
음,
내 진하니까 라떼가 맛있나 봐.
음. 요즘 들어 아, 라떼를 너무 밍밍한 거 걸렸었는데,
음, 오늘 라떼 괜찮네.
음, 어제 거는 좀, 어제도 괜찮았는데
음, 오늘이 훨씬 낫네.
첫날 세컨 커피를 너무 구린 걸 마셔갖고.
그러게.
근데 최근 맛본 거 중에는 가장 입에 아주 쫙 맞네.
음, 음.
여기 주차 기계가 있는데요. 요거 키오스크로 내는 게 있고 저기 기둥에 큐알 코드로 내는 게 있는데, 저 큐알 코드로 내면은 삼십사 센트인가 fee를 받아요. 그러니까 요 키오스크에서 하는 게 나아요. 지금 저쪽에서 한번 이용해보고 이쪽에서 한번 이용해 봤는데 여기는 fee가 없어요. 마켓플레이스 뭐 사고 그럴 거는 아니고, 우리가 시장 가서 뭐 밥해 먹을 건 아니니까.
음, 들어오니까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여기 커피가 half pound에 십 불. 음, 적당한 가격이네. 감자, 호박. 관광지이긴 한데 이게 우리 어제 그 대형 슈퍼마켓보다 싼데?
사구구, 사구구.
이거는 조그만 거 막 사구구씩 받았는데 여기 삼구구네.
그래, 삼구구네. 이거 거기는 오구구 막 그랬는데.
블루베리도 이만큼 담아줘서 칠 불이면은 푸짐한 거지.
여기가 싸네.
음. 우리가 또 이 빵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데 한번 살펴봐봐.
이게 지금 몇 개 들었어?
이거?
할로피뇨 여섯 개 들은 게 육구.
이거 저기로 보면 안, 저기로 볼 필요 없어요. 이거 싼 거야.
음, 음.
미국 달러로 하면은.
Hi. Good, thank you. Um, can I have a one um steak and mushroom? Um, the spinach. Is it cornbread? Yeah, one cornbread, one section, and um cinnamon roll. Spinach랑.
이게 삼 점 tax까지 한 사 불 하더라고.
아, 그래? 이거 오불, beef, 어, 스테이크, corn, corn muffin.
이거는 오 불 얼, 아, 육 불에 tax 하니까 좀 더 조금이고. 이거 시나몬 롤이야?
응.
그리고 이거는 plain 도넛.
던킨 도넛. 어,
이렇게 해서 전부 한 십팔 불?
어, 어. 어, 나쁘지 않네.
십팔, 구 불? 음, 이건 별로다 그냥.
별로야?
음, 그래 그래. 너브로?
그러네.
음, 나중에 먹으면 돼.
음, 이게 빵 맛이 없는 거 아니야?
저렴하긴 해.
음,
이걸 먹어보면 되지 않을까?
먹어볼래?
어, 좀만 뜯어봐.
음,
왜냐면 전체적으로 맛이 있는 집인지 없는 집인지 한번 봐야 돼서.
음.
그냥 저렴한 동네
그냥 저렴한 될 수 있어.
가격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괜찮아.
이건 괜찮네.
음,
오메 단 거.
엄청 달아.
이거는 훈제. 그래, oyster 조그만 거 까주나?
그래, 이 정도 받아야지.
안 까주겠지.
백오십 안 까주겠지.
일식. 건물이 이뻐?
너무
어. 여기도 크루즈 훨씬 많이 들어와 있네, 여기가 헬리팩스보다.
음,
자, 여기가 컨테이너 빌리지라는 곳인데 이게 이 여기가 부둣가니까 이 컨테이너 갖다가 컨셉을 뭐 이렇게 소품샵이나 뭐 커피샵, 스낵 먹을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아까 그 커피집 여기 와 있네.
음. 이게 여기 저거야. 비버테일. 우리도 다 먹어봤어.
아, 비버테일. 저것도 달달구리지 결국은.
어, 어,
나갈까 이쪽으로? 여기 가게들 쫙 있는데 뭐 생각보다 막 그림이 엄청 이쁘고 막 그런 거는 잘 모르겠네.
음, 어, 음. 먹, 먹어보고 가야지.
근데 개인적인 취향인데 여기 랍스터보다는 그 scallop이나 그게 뭐지?
어, 음, 음.
해 뭐지? 우리 그 해덕, 그 우리로 치면 동태 그런 질감이야, 그치?
해동, 어, 생선. 음.
대구? 대구?
대구, 대구, 대구.
동태?
대구 말린 게 동태.
하여튼
아, 얼린 게 동태.
어, 동태지. 명태.
말린 게 명태.
명태. 어, 하여튼 질감이 그게 조, 좋은 것 같더라고. 근데 아까 보니까 주차는 키오스크를 등록해 놓으니까 편한 건 있네.
그러네.
그 자리에 가서 안 해도 되고.
음,
근데 그거 알아? 아까 아, 하여튼 이게 연동은 안 되네. 왜냐면 우리 차 번호로 등록을 했으면 아까 삼십칠 분까지였거든?
음, 음, 음,
근데 새로 세팅을 하려니까 그러면 그거를 인식을 해서 번호가 같으니까 삼십칠 분부터 한 시간을 extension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또 그거는 안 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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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Bill?
음.
<laughs> 자, 여기 fish market에서는 soup이나 하나 먹고,
음.
조개, 생선, 감자, 당근, 또 뭐 들어갔지?
야채. 여기, 음.
음.
다 섞였는데 내가 알 수가 없지.
루넨버그에서 먹은 거는 약간 특이했고, 그지?
Seafood야, seafood.
이거는 원래 먹던 맛인데 맛있다.
저 옆에 롤 봐봐봐, 얼마나인가.
약하지?
음, 우리 동네랑 똑같아.
우리 동네도 저 가격이네.
음,
음.
캐나다 달러니까 싼 거지.
음, 그러네. 아, 나쁘지 않네.
먹을만 하겠다.
나쁘지 않네.
음, 그래.
하나 시켜볼까? 마지막으로.
음,
음, 음. 괜찮을 것 같아.
내가 사올까?
음.
이게 관광객들 상대하는 데는 좀 바가지스럽긴 한데 여기는 그런 거 없이.
음, 음.
소바가 십 불 오십 센트 플러스 tax. 요게 tax까지 십팔 점 몇 불이고 요게 십오 불에 tax 정도 했으니까 음, 뭐 맛있겠지?
음. 아니, 그냥 맛이, 맛있든 맛이 없든 이제.
아, 이거 우리 이거 맥주를 마셔야 되는데. 아,
어, 맥주.
음, 음.
블루베리 어딨어? 우리 거 하나 가져올 걸. 아깝다.
아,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음,
음, 여기 한국 분이 하는 것 같은데 잘하네.
그래?
한국식이네.
음,
음, 조금 단맛이 강하긴 한데 먹어봐, 맛있어.
알다.
고기 맛있어.
맛있어.
음, 역시 한국 분이 잘하시는만.
음,
음, 좀 달짝지근하긴 하지.
음. 달짝지근한데 맛있어.
아, 이거 조금 들어간 거 아니네.
많이 들어갔어.
음,
음,
루넨버가 더 비쌌네.
음,
어젯밤에 윙스 먹으면서 이게 필요했었던 건데.
음,
오늘 요번 여행 캐나다 마지막이라 좀 과식한다잉.
음, 음.
음, 딱 여기서 랍스터로
먹어봐.
뭐 이 번도 얇고 어디 보자.
먹어봐.
괜찮은 것 같아. 음, 여기는 어디는 요 랍스터를 망, 조그만 망 같은 데다 넣고 그 뜨거운 물인가 거기에 살짝 스팀을 해서 주는데 여기는 그건 아니고 그냥 음, 보관하고 있던 차가운 거 주는데
음, 차갑게. 음,
랍스터는 맛있어. 근데
음,
차가운 거에 익숙지 않은 사람은 음, 따뜻한 걸 좋아해.
음. 그냥 그런다고 하겠다. 음,
그러거나 아니면 그, 그 따뜻한 버터 이렇게 뿌리잖아.
음, 음.
녹인 거.
이거 malt vinegar 살짝 뿌려봐. 맛있다.
음. Vinegar?
음, 이거.
음.
이거 살짝 뿌려봐. 진짜.
이게 무슨 맛인데 근데?
Malt vinegar인데 한번 뿌려봐. 그냥 vinegar 아니야. 음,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아. <laughs> 오히려
어디가? 음.
맛이 좀 다르지.
음. 시큼한 게 좀 덜 심심하네.
음, 음, 음,
음. 이게 랍스터를 못 먹어봐서 이제 여기서 먹고 이제 가긴 하는데,
음, 바이. 음,
오늘 지금 요 점심 먹는 동안은
음,
역시 초딩 입맛 돈가스가 제일 맛있네.
음, 음,
음. 고기 냄새 안 나게 잘했어.
음.
음. 살짝 아쉬움을 뒤로하고 이제 여기 세인트존 다운타운은 이제 요 정도 돌아보고 이제 어, Reversing Falls라고 그 조수간만 저 때문에 이제 물이 빠져나갈 때 폭포처럼 아마 보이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를 한번 가보고, 그리고 요번 캐나다 여행은 대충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저기 다리 건너서 굴뚝 있는데 아마 그쪽이 Reverse Falls 쪽 아닌가 싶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보, 사진은 여기가 더 잘 나오겠다. 사진은 여기가 더 잘 나오겠다고. 저, 어.
그러겠네.
근데 풍경이 저 공장이 베리는 것 같아, 그지?
음,
뭔가 자연의 경여, 경이로움을 봐야 되는데 저 이, 너무 인공적인 대표적인 혐오시설이 들어와 있어. 저 앞에 보이는 공장은 펄프 공장이야.